안녕하세요. 에이티비의 돈을 벌어주는 남자 돈버남입니다. 세계 주요 사이트에서 접속 대란이 일어나는 사태가 최근에 발생하였습니다. 바로 중앙 집중형 시스템 때문인데요. 해당 소식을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지난 현지 시간 팔 일에 세계적인 접속 중단 사태로 미국 백악관 언론사 씨엔엔과 뉴욕타임스 그리고 전자상거래 아마존 등을 포함한 주요 웹사이트가 약 한 시간가량 마비되었습니다. 업체 측 대응으로 최대한 짧은 시간 내에 해결되었으나 일부 웹사이트 접속 중단으로 상당한 경제적 손실이 발생하였습니다. 이 사태는 클라우드 컴퓨팅 업체 패스틀리 발표에 따르면 어느 한 고객의 설정 변경이 원인이라고 발표하였습니다. 패스틀리는 주요 웹사이트에 콘텐츠 전송 네트워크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로 웹사이트 콘텐츠에 접속토록 하고 사이버 공격 등을 예방 기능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이런 단순한 오류로 인하여 전 세계 주요 웹사이트가 일제히 접속 먹통이 됨에 따라 중앙 집중형 시스템의 문제점이 다시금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번 중단으로 인해 주요 웹사이트가 막대한 경제적 피해를 봤을 것으로 보고 있으며 에스이오 리부트 마케팅 최고 경영자 나오미 아하로니는 위 사건에 대해서 접속 장애가 일어난 시간은 짧았지만 전자상거래 웹사이트에 미친 충격은 컸을 것이고 특히 아마존은 초당 육천팔백삼 달러의 손실을 보았을 것으로 보인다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이러한 사건, 사고들은 컨텐츠 네트워크 서비스를 패스틀리, 클라우드플레어, 아마존 클라우드 프런트와 같은 대형 업체들이 장악하고 있어 중앙 집중형 시스템의 위험성은 날로 커져만 가는 상황입니다. 앞선 영상에서도 말한 지난해 십일월 아마존 서비스 장애로 많은 사이트 접속 중단 사태와 클라우드 플레어는 미국 데이터 센터 연결망에 문제가 발생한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더불어 이런 독점 형태는 기업들 또한 높은 비용을 지속 지불해야 합니다. 이천이십 년 삼성전자가 아마존 클라우드 서비스의 업계는 육천억 원의 비용을 사용할 것이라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 속에서 전 세계 수많은 컴퓨터의 하드디스크에 사용하지 않는 공간이 많다는 점과 함께 블록체인 기반 분산형 시스템이 제시되었고 조각처럼 저장하는 것으로 알려진 분산 데이터 때문에 블록체인 기반 스토리지는 중앙 집중식 클라우드 기반 스토리지보다 더 안전할 뿐만 아니라 독과점 형태로 제공되었던 서비스 비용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한 파일코인은 블록체인 기반 스토리지 분산업계의 기대주로 여겨지고 있으며 분산 배치된 다양한 형태의 대량 클라우드 노드가 클라우드 자원으로 통합되고 각 노드 간 연결이 자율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서비스 및 자원 확장이 자체적으로 이루어지며 네트워크 노드를 기반으로 광범위한 지역에 클라우드 노드들이 배치돼 있어 지리적으로 사용자와 가까운 곳에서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으며 중앙 클라우드로의 병목 현상을 줄여 빠른 속도로 사용자에게 실시간 서비스도 제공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폭증 시대의 스토리지 시장에는 분명 블록체인 기반 분산 스토리지의 필요성이 점점 대두되며 미래에는 저렴한 가격은 많은 사용자에게 블록체인이 효율적인 서비스라는 것을 확신시켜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